갑작스러운 메이저 4강의 목표 재설정해야 프랑스 오픈서도 노력할 것. 정현 인터뷰 서울 연합뉴스 신준희 기자. 테니스 호주 오픈 4강 기적의 주인공 정현이 2일 오전 서울 반얀트리호텔에서 라코스테 주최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다. hamaynacokr 서울 연합뉴스 최송아 기자. 호주 오픈 테니스 대회에서 4강에 오르며 국내의 테니스 열풍을 일으킨 정현 한국체대의 발 부상을 딛고 다시 뛴다. 정현은 2일 서울 중구 반얀트리 클럽 앤 스파 서울에서 의류 후원사 라코스테 주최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호주 오픈을 마치고 매일 병원에서 체크했는데 몸에 큰 이상이 없고 발바닥도 좋아져 다음 주부터는 정상적으로 훈련할 수 있다고 한다고 상태를 전했다. 그는 어리다 보니 회복 속도가 빠르다. 새살이 돋기만 하면 돼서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는 않았다고 설명했다. 지난달 호주 오픈에서 알렉산더 즈베레프의 독일, 노바크 조코비치의 세르비아 등을 연파하며 돌풍을 일으킨 정현은 테니스 황제 로저 페더러 스위스와의 준결승전에서 2세트 도중 발바닥 부상으로 기권했다. 기권은 아쉬움으로 남았지만 그의 선전에 국내에선 테니스 신드롬이 일었다. 그는 호주 오픈을 돌아보며 모든 경기가 중요했지만 조코비치와 다시 같은 코트에서 맞대결해 승리를 끌어낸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꼽았다. 이어 준결승 때는 아픈 것을 잊고 경기하려고 했지만 진통제 효과를 더는 볼 수 없어서 힘든 결정을 했다면서 잘 치료해서 저의 한계를 늘리고 부상 없이 앞으로의 경기를 치르고 싶다고 말했다. 정현, 항상 감사합니다. 서울 연합뉴스 신준희 기자. 테니스 호주 오픈 4강 기적의 주인공 정현이 2일 오전 서울 반얀트리호텔에서 라코스테 주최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세리머니를 하고 있다. hamaynacokr 지난해보다 기량이 크게 향상한 데 대해서는 최근 몇 년 서브로 고생해 동계훈련에서 외국인 코치와 사소한 기술이나 밸런스, 힘을 기르는 운동을 다 열심히 한 게 빛을 발한 것 같다면서 체력과 멘탈 등 모든 면에서 더 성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아직 다음 출전 대회를 결정하지 못한 그는 다음 주부터 훈련을 하면서 어느 경기에 나갈지 팀과 상의하겠다고 말했다. 호주 오픈 이후 남자 프로테니스 ATP 단식 세계 랭킹 29위로 도약한 정현은 다음 메이저 대회인 5월 프랑스 오픈에서도 선전을 다짐했다. 그는 호주 오픈에서 갑작스럽게 4강에 올라 이제 어느 정도 목표를 잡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 목표를 재설정해야 할 것 같다면서도 지난해 클레이코트 시즌에 좋은 성적을 낸 기억이 있는 만큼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자 노력하겠다고 밝혔다.